11월 초 생강을 수확할 예정인데 오늘은 서리가 내리기 전에 내년에 사용할 씨생강을 수확하려고 합니다.
오.
생강이 생각보다 손쉽게 뽑히네요. 조그만 생강 한 톨이 이렇게 많이 번식했습니다. 하나 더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와.
이것은 생강이 두 줄로 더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생강 캐는 게 쉽고 재밌어서 몇 개를 더 캤습니다. 이웃 농부님이 저희 농장 생강을 보시고 생강이 잘 자랐다면서 내년에 심어 보시겠다고 하시네요. 생강이 무거워서 끊어질 정도입니다.
우와.
생강을 4월 말경 심었으니 재배 기간이 6개월 정도 걸렸네요. 생강 재배하면서 어려웠던 게 쑥쑥 자라나는 잡초였는데 내년에는 이 부분을 보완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잘린 부분이 마르도록 잠깐 햇빛에 말렸고 생강 줄기는 멀칭 안한 마늘밭을 덮어줬습니다. 감사합니다.